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구 한국공무원학원에서 행정학을 담당하는 유병준입니다. 이제 시험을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 특히 작년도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우리 국가직 시험 문제에서 예상 밖의 문제가 출제된 바람에 우리 수험생들을 많이 힘들게 했어요. 이제 다가온 시험에서 이제 한 가지만 제가 당부드리려고 합니다. 시험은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그런데 내가 더 많이 받겠다, 꼭 받아야 돼, 합격해야 돼 라는 강박관념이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평균적으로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이제 염두에 두시고, 내하는 특출나게 사고가 아니라 남들이 생각한 만큼 그 기준에서 보시면 오히려 좋은 결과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공무원과 그 다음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파이팅!